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렇게 바깥에 하나님과 가까운 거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야외 현장에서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이 자리에 예수님도 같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다시 한번 예수가 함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한 번 더 예수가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예수가 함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날마다 주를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랑합니다. 옆 사람과 뜨겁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할 수 있는 표현 다 해서 반짝반짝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제 혹시 그분의 실물을 보신 분 계십니까? 한동훈. <laughs> 전부 다 왜 나한테 물어봐요, 그거를. 일정이 어떻게 되냐고. 나는 바빠 죽겠는데 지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하면 어떻게 하? 저기 다른 분한테 해야지. 바빠 죽겠는데. <laughs> 그래서 그러면 팬데믹도 좋지만은 이제는 근데 새로운 정책도 막 내놓고 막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절에는 가는데 왜 교회를 안 오실까? 이런 그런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내가 우리 교회 한번 초대하고 싶으면 내가 이게 꽉 채울 자신이 있는데.
인사 충분히 나누신다 하고 1절하고 4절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직 함께 오시지 않은 분이 있어가지고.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이 1월 11일입니다. 벌써 열하루가 지났는데 올해 계획 잡았던 또 잘 진행되고 가십니까? 네. 박진수 집사님 잘 되고 가십니까? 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한번 열하루 날을 됐으니까 오늘 111이잖아요. 다른 거 잊어버리지 말고 자기가 세웠던 계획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두 자리 숫자의 첫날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10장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오늘도 제가 군인 정신을 가지고 머리를 짧게 깎고 왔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원수들이 비록 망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전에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1월 달을 한자로 뭐라고 한다고요?
정월.
정월이라고요. 1월 1일 달력을 뭐라고 써 있어요? 신정. 음력 1월 1일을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죠?
구정. 다 정자로 돼 있어요. 정자 한자를 보세요. 정자 한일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알죠? 대충 이게 사람인 사람인이거든요. 사람이 막 걸어가고 출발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거든요. 이게 정자가. 그래서 시작한다는 의미거든요. 정자가. 그래서 정월이 월의 시작이다. 신정도 날의 시작이다. 정자가 정의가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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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아직 올해 한 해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직 멈추고 있다면 오늘 이 차가운 날씨에도 강도사님의 기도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뜨겁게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약간 삐뚤어졌을지도 몰라도 올바른 라인선상에 가서 바로 나아갈 수 있는 정월달 신정이 됐으면 좋겠고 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을 하나만 올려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좀 낮은 것 같아서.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위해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산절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한 번 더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사랑합니다.